자, 부천 진영. 자, 김진호 빼냈습니다. 고정수 앞으로 달리면서 왼발 슛! 골인! 선취골 전반 21분 고정수 기뻐합니다. 21분 전반전. 자, 이렇게 김진호 빼내준 공 고정수 달려들면서 그대로 왼발 강슛! 골네트를 가릅니다. 이용발 길게, 자, 길게 넘어갑니다. 흐르는 공 이성재 달려들면서 오른발 슛! 골인! 동점골! 전반 22분 이성재. 전반 22분. 자, 그대로 오른발 강슛! 후반전 조성환 앞으로 길게 박정근 슛! 벗어났습니다. 박정근. 자, 윤정환 뒤로 윤정환 김기동 슛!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아까워하는 김기동. 자, 다시 부천SK 공격입니다. 자, 윤정환 잡았다. 왼쪽으로 윤종진 오른발 슛! 이훈재 잡았습니다. 자, 수원 삼성 앞으로 내준 공. 아, 헛발질하는 김진호. 자, 김기동 잡았습니다. 김기동 센터링 윤정환 슛! 골인! 2대1 후반 12분 역전골 윤정환. 자, 김기동 센터링한 공 윤정환 달려들면서 그대로 강슛! 후반 12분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천SK 2대1로 이겼습니다.